어? 나는 엠비씨 내가 데모하다가 잠실에 야구를 팔십이 년도, 삼 년도 때 간, 잠실 야구 처음 갔어.
뭐 할 때요? 경호?
어?
잠실 야구장.
데모, 데모.
아, 데모하.
운동권 출신 데모할 때.
아, 그럼 감독님도 운동권 출신이에요?
어, 나 운동권 출신.
야, 진짜 멋있다.
오리지널이지. 우리는 연대 중암동을 한양대까지 세 군데를 왔다 갔다 했어.
와.
비참한 인생을 살았지.
어우, 우리 감독님 다시 보인다. 야.
운동권, 운동권.
옛날 말, 옛날 말로 하면은 그때 이제 빨, 빨갱이에요, 빨갱이.
근데, 근데,
진짜 운동을 하신 건 아니죠? 운동권 출신인 게
아이고.
내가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있잖아.
두 가지 부류가 있어서.
예.
그 뒷동산 있잖아. 넘어가면 동대문이거든? 그 산을 몇 번을, 하루에 몇 번을 넘어갔다 넘어갔다 한 줄 아냐? 도망다닌다고?
거의 뭐 북한산 다람쥐네, 뭐.
야, 이 사람아. 내가 내 키보다 세 배만한 걸 깃발을 들고. 근데 내가 사회생활을 어떻게 시작한 줄 알아?
아, 그럼 감독님의 에너지가 좀 필요해요.
아니, 내가 장세동이 밑에서 사회생활 시작했어.
상대국입니까?
장세동이.
아, 옛날 안기부장?
어? 그 오공
응. 내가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장세동이 밑에서 내가 내 인생을 시작하는 거야.
비서실장, 전두환 비서실장,
그렇지.
그, 그분 말하는 거 맞아요?
근데 더 엄격하게 얘기하면 장세동이 비서실장 밑에서 일을 했어요. 장세동 비서실장님 밑에서. 그러니까 장세동이 비서실장.
음.
장세동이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장세동